음, 안녕하세요. 바로 한성 인재 tutoring tutoring 그 영상을 어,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굉장히 지금 오랜만에 다시 동영상을 촬영을 하게 됐는데, 이번에 이제 나갈 거는 우리 운영체제 과목에서 나오는 이제 저수준 파일 입출력에 대해서 한번 배워보도록 할 겁니다. 이거 같은 경우는 살짝 좀 늦게 시작하는 감이 있긴 한데 뭐 어쩔 수 없이 뭐 어, 앞에 찍었던 그 동영상들이 또 중- 중요해서 이 부분 같은 경우는 좀 늦게 촬영을 하게 됐습니다. 어, 이 운영체제에서 그 김진환 교수님 수업에서 파일 입출력 같은 경우는 기말고사까지도 이제 문제가 많이 나오거든요. 그래가지고 이 파일 입출력을 오늘 어, 조금 팁 같은 걸 좀 들으면서, 좀 파일 입출력도 지금 굉장히 좀 어려워 보이지만 실제로 좀 패턴만 좀 알고 나면 굉장히 쉽거든요. 그거에 대해서 제가 먼저 어, 투티분에게 제공을 해드리고, 그다음에 어, 먼저 그걸 배우기 앞서서 파일 입출력에 대한 뭐 함수의 함수를 일단 먼저 알아야 뭐 파일 입출력을 하든가 말든가 할 거 아니에요. 그래서 뭐 함수 몇 개 좀 알아보고, 그 다음에 어 지금 제가 이 메모장에 적은 것처럼 실습 한 두 개만 해보고 예, 마무리를 짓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어, 앞으로 동영상 촬영할 거에 대한 계획을 조금 간단하게 말씀드리자면, 이번 주 지금 찍는 거는 이제 파일 입출력에 대한 설명을 할 거고요. 다음 주 같은 경우는 음, 지금 생각 중인데 파이프를 할지 아니면 fork exec 관련된 걸 할지 지금 고민 중입니다. 어, 그래서 일단 먼저 말씀드리자면 운영체제 같은 경우는 중간고사보다 기말고사가 훨씬 어렵습니다. 그 포크라는 거를 이제 배우기 시작하면 이 프로그램의 흐름 자체가 좀 많이 달라지기 때문에 어, 저도 기존의 프로그래밍을 하다가 뭔가 포크라는 기법을 보고 나서부터는 좀 많이 좀 헷갈렸습니다. 예, 그 부분에 대해서 아마 중점적으로 다루게 될 것 같고, 그래서 지금 앞으로의 동영상들은 대부분 다 웬만한 운영체제 관련된 것들을 어, 다루게 될 겁니다. 이 운영체제를 어차피 운영체제 하나 배우면 뭐 C, C 언어도 뭐 배우고 뭐 많은 뭐 컴퓨, 컴퓨터 구조 관련된 내용도 배우고 좀 다양한 걸 배우기 때문에 어, 운영체제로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로 이제 본론으로 들어가, 어, 들어가도록 할게요. 우리가 저기 뭐냐 파일 입출력의 저수준 파일 입출력을 배운다 했었잖아요. 그래서 뭔가 제가 자료를 준비하기 전에 뭐 기존에 제가 뭐 배웠었던 것들이 있기 때문에 이거를 그냥 참고해서 어 바로 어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기본적으로 파일 입출력이 총 두 가지가 있거든요. 자, 첫 번째로는 이제 저수준 파일 입출력과 고수준 파일 입출력이 있는데, 이게 지금 무슨 말인지 크- 크게 안 와닿을 거예요. 한 가지로 정리해 보자면 저수준 파일 입출력은 뭐냐면, 우리가 그 운영체제 교세, 교, 그 교재에서 배웠던 건 뭐 그 뭐 오픈한 다음에 이렇게 쭉쭉쭉쭉 쓰는 거 있었잖아요. 그걸 이제 저수준 파일 입출력을 하고, 이 고수준 파일 입출력 같은 경우는 그 C 언어에서 프로그래밍 할 때 한번 써봤을 거예요. 그 이거 기억나세요? 파일 한 다음에 이렇게 에프피 하고 F open 한 다음에 이렇게 막 쓰는 게 있을 거예요. 이렇게 저수준과 고수준의 차이가 이겁니다. 저수준 같은 경우는 단순히 이렇게 system call이라는 system call을 사용해서 파일에 입출력을 하는 거고, 이 고수준 파일 입출력 같은 경우는 이 파일이라는 포인터를 이용해서 어, 파일에 입출력을 하는 그런 그 차이점을 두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저수준 파일 입출력에서 이제 파일 기술자라는 게 있는데 이게 file descriptor라는 겁니다. 우리 운영체제 시간에 file descriptor에 대한 걸 좀 배웠을 거예요. 그래서 이 file descriptor는 뭐냐면 현재 열려있는 파일을 구분하는 정수값을 해주면 됩니다. 자, 프로그램 어떤 프로그램을 어, 실행을 하면 그 프로그램에서 참조하고 있는 외부 문서들이 여러 개 많이 있을 겁니다. 그래서 그 프로그램에서 어떤 파일들을 여러 개를 이제 참조를 할 수 있으니까 그 파일마다 이제 번호를 매겨가지고 프로그램을 효과적으로 관리할 수 있게 만들어준 게 이제 file descriptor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file descriptor는 이제 어떤 정수값으로 이제 배정이 돼 있는데 기본적으로 이 file descriptor를 이 내가 그 프로그래머가 어떤 뭐 오픈 작업을 거치지 않아도 영 번, 일 번, 이 번 같은 경우는 알아서 이렇게 디폴트로 매겨져 있습니다. 그래서 파일 기술자 한 다음에 이 영 번 같은 경우는 표준 입력이 되는 거고, 이 표준 입력은 이제 키보드를 뜻한 겁니다. 예, 컴퓨터에서 표준 입력은 키보드예요. 그다음에 파일 기술자 일 번은 표준 출력이라 나오는데 이 표준 출력은 모니터입니다. 예, 모니터. 우리가 그, 그 비주얼 스튜디오를 연 다음에 뭐 printf 한 다음 Hello World를 하면 모니터에 찍혔잖아요. 음. 그래서 디폴트 그 거기서 찍히는 거고요. 파일 기술자 이 번은 표준 오류인데 이 표준 오류의 기본값도 모니터입니다. 그 아마 어, 파이프라는 그 구문을 좀 보시면 그런 게 좀 있었을 거예요. 뭐 file descriptor를 갑자기 close를 해버리고 막 이렇게 해버리고 막 어, 코 이렇게 막 거기다가 뭐 파이프를 배정해서 뭐 사용하는 뭐 그런 기법들이 좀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이 파일 close 일 번을 한번 한다는 말은 뭐냐면 이 표준 출력을 없애버린다는 거기 때문에 이 close 일 번 한 다음에 printf를 하면 모니터 안 찍힙니다. 음. 그래서 close 같은 경우에 당연히 표준 출력의 모니터를 없애버렸기 때문에 얘 printf가 찍히지 않고, 자, 이거 한 다음에 어, 오픈해서 어, 어떤 뭐 텍스트를 하, 하게 되면 만약에 오픈했는데 이 텍스트가 일 번으로 배정됐어요. 그럼 printf가 이 텍스트에 찍히게 되는 거예요. 이거는 뭐 나중에 그 삼 학년 이 학기 때 어, 시스템 프로그래밍 시간에 좀 많이 다루게 될 거니까 그거는 그 그쪽 가서 이제 한번 좀 더 배워주면 되고요. 자, 기본적으로 파일 기술자는 영 번, 일 번, 이 번 총 이 세 개는 내가 아무것도 안 해도 프로그램에서 자동으로 이제 할당을 받게 되는 거고, 우리가 실질적으로 파일 descriptor를 한 할당을 받으면 이 삼 번부터 할당을 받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어, 어떤 어떤 프로그램이든 우리가 에- 파일 descriptor를 하나 할당 받은 다음에 그 할당을 그 파일 descriptor 찍어보면 무조건 삼 번으로 찍히게 될 거예요. 이거는 어떤 프로그램 작성한 다음 찍어도 구십구 퍼센트 확률로 어, 저, 저걸로 찍히게 됩니다. 자, 그래서 아무튼 이렇게 삼 번, 사 번, 오 번 이런 식으로 순서대로 이렇게 내가 오픈할 때마다 이렇게 파일 descriptor 다 찍히게 되고요. 자, 파일 descriptor는 그냥 파일들끼리 구분 짓기 위한 그런 번호라 했었죠. 그렇게 알아두면 되고, 그래서 파일을 이제 오픈하는 방법에 대해서 배울 건데, 이제 항상 이 관련된 걸 할 때는 먼저 이 header 파일이 무조건 include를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에프씨엔티엘이라는 그 header 파일을 이렇게 무조건 include 해주고 에프씨엔티엘이라는 그 라이브러리 안에 이런 함수들이 다 정의가 되어 있는 겁니다. 그래서 보시면 오픈이라는 method 보시면 이 const character 한 다음 path 있고요. 그다음에 뭐 이런 뭐 매개 변수들이 있는데 여기서 외워야 되는 거는 이 path랑 이 flag 이거 두 개만 알고 있으면 됩니다. 그래서 이 반환 타입이 integer인데 이 반환 타입이 얘가 이제 파일 descriptor 번호가 되는 거예요. 음. 그래서 보시면 이게 off flag 보시면 이게 굉장히 종류가 굉장히 많은데 여기서 외워둘 게 이 세 개만 알고 있으면 됩니다. 이렇게 이렇게 세 개만 알고 있으면 돼요. read only와 write only와 이 create 이 세 개만 알고 있으면 됩니다. 뭐 추가적으로 이것도 알고 있으면 좋고요. 음. 그래서 한 가지 좀 말씀드리자면 이 write only 같은 경우는 이 write only와 append 차이가 뭐냐면 write only는 무조건 파일을 파일이 있어도 새로 만들어 버려요. 그러니까 파일이 기존에 있으면 걔를 삭제해 버린 다음에 새로운 파일을 만들고, append 같은 경우는 파일이 뭐 파일이 그 있으면 그걸 삭제하지 않고 거기다 이제 추가 쓰기를 하는 겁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세 개를 무조건 필수적으로 알고 있어야 되고 이 append 같은 경우는 경우 알고 있으면 좋다 라는 거를 좀 볼 수 있고요. 그래서 이건 이런 건 몰라도 돼요. 이런 거 같은 경우는 너무 몰라도 됩니다. 자, 그래서 이제 다음으로는 이제 create라는 method인데 이 create 같은 경우는 이 말 그대로 create가 만들다라는 뜻이기 때문에 파일을 하나 만들어 주는 거예요. 이 path에 해당되는 파일 이름만 만들어 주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예를 들어서 path가 뭐 씨 점 티엑스티다. 그러면 그냥 씨 점 티엑스티를 만들어 주는 거예요. 그 다음에 얘도 똑같이 매개 변수 보시면 integer로 돼 있죠. 얘도 create라면 파일 descriptor 번호가 생깁니다. 그걸 이제 반환을 해주는 거고요. Close 같은 뭐 파일을 닫는 거고요. 별로 별거 없습니다. 자, 이 실습 코드를 같이 볼 건데, 자, 오픈하는 거는 이 에프디 같은 경우는 이제 파일 descriptor 번호를 저장하기 위해서 이렇게 해주는 거고, 오픈한 다음에 어떤 파일을 열 건지에 대한 그런 거를 좀 해주고, 자, 이거 좀 제가 시스템 프로그램에 맞게 되는 건데 제가 좀 수정을 해도록 할게요. 자, 파일을 읽기용으로 연다고 하면 이, 이 모드는 몰라도 됩니다. 이거 너무 복잡하기 때문에 이거 몰라도 되고요.
그럼 얘도 이제 없어지는 거고, 자, 운영체제 할 때 이 오픈이라는 그런 method는 총 두 개의 매개 변수만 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여기서 얘를 만약에 읽기 전용으로 열고 싶다 그러면 O L D only라고 쳐주시면 읽기 전용으로 열리게 되는 거고요. 자, 나는 쓰기 전용으로 열고 싶다 하면 write only라고 치면 얘가 쓰기 전용으로 열리는 겁니다. 그래서 외워야 되는 거는 이 read only냐 write only냐 이 두 개를 중점적으로 알고 있으면 되고요. 오픈이라는 건 이거밖에 없어요, 운영체제 쓸 때는. 자, 이거 두 개 무조건 필수적, 이 줄을 무조건 이렇게 필수적으로 외워주시고, 아, 잠깐만요. 음. 그리고 무조건 이 파일 저수준 파일 입출력을 할 때는 이 header 파일이 무조건 필수다. 소스 코드를 작성할 때 무조건 이게 있어야 됩니다. fcntl 이게 있어야 되고요. 오픈이란 건 이렇게 있으면 되고, 자, 그 다음으로는 이제 어, 뭐 이건 필요 없으니까 빼고요. 음, 이것도 필요 없습니다. 그래서 오픈은 이런 식으로 이제 이 매개 변수만 이렇게 기억하고 있으면 되고요. 그다음에 이제 오픈을 알았으니까 바로 읽기와 쓰기에 대해서 알아봐야겠죠. 그래서 파일 읽기 같은 경우에 read라는 method를 쓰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 같은 경우는 매개 변수가 총 세 개가 있어요. 자, 첫 번째로는 integer가 여기다 file descriptor를 쓰는 거고요. 두 번째는 이제 buf 여기다 쓰고 몇 글자를 읽을 건지를 쓰는 거예요. 자, 그래서 뭐냐면 이걸 좀 더 해석을 하면 어, F, 그러니까 file descriptor에 해당하는 파일에서 저기 뭐냐 n 바이트만큼 만큼 읽어서 buf에 저장하라는 소리예요. 이거예요. 이게 이 매개 변수를 조금 쉽게 설명하면 이 FD file descriptor에 해당하는 파일에서 n 바이트만큼 읽어서 이 buf라는 여기다 저장을 하라는 소리입니다. 네. Write도 똑같아요. 이 write, 잠깐만요. 어, write도 똑같습니다. 어, 보시면 write는 똑같이 얘도 매개 변수 똑같아요. 그러니까 다행히 저수준 입출력은 굉장히 쉬워가지고 read와 write의 매개 변수가 똑같습니다. 얘도 똑같이 이게 file descriptor가 들어가고 똑같이 buf 사이즈. 그래서 얘는 똑같이 무슨 말이냐면 위에 같은 경우는 읽으라는 거잖아요. 얘는 만큼 음 잠깐만요. Buf에 있는 데이터를 n bytes 만큼 써라 라는 겁니다. 그렇죠? 이게, 이게, 이게 좀 이 매개 변수를 해석할 줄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이 여기 file descriptor에 있는 그 파일에다가 buf의 이 n 바이트만큼 사이즈만큼 이 file descriptor에 쓰라는 말이에요. 어, 그래서 얘도 똑같이 어, 크게 어려운 건 없고요.
그래서 바로 이제 그 코드를, 예제 코드를 보시면 이런 식으로 먼저 어, 하나의 에프디를 먼저 이게 read only를 해서 읽기 전용으로 이렇게 열고, 그다음에 이렇게 이런 식으로, 자, 이 에프디에 해당하는, 그러니까 unix 점 티엑스티라는 파일에서 어, 여섯 글자를 읽어서 버퍼에다 저장을 하는 소리입니다. 이게 어, 그냥 이거 그대로 그냥 직역을 하시면 돼요. 직역을 하시면 운영체제 저수준 파일 입출력할 때 굉장히 편합니다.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자, 에프디가 즉 unix 점 티엑스티라는 파일에서 여섯 글자를 읽어서 buf라는 변수에다가 저장을 하는 소리입니다. 네, 이 당연히 얘는 문자열을 저장해야 되니까 이 문자열을 이렇게 선언이 되어 있어야 되고요. open이랑 read라는 method를 쓰려면 무조건 이게 에프씨엔티라는 header 파일이 무조건 include 돼 있어야 됩니다. 이렇게 돼 있고요. 읽기는 뭐 이렇게 쓰면 되고, 쓰기 같은 경우도 똑같습니다. 얘도 똑같이 어, 얘 같은 경우는 이 예제 코드, 이 예제 코드처럼 하시면 좋아요. 굉장히 이 소스 코드는 지금 좀 정지를 해놔서 이걸 좀 만들어 놓는 게 좋습니다. 아, 잠깐만요. 이걸 좀 더 알아보기 쉽기 위해서 음, 이렇게 이렇게 하죠. 이게 그 시스템 프로그램에서 좀 더 복잡하게 돼 있긴 해요. 아무튼 좀 보시면 되고, 자, 지금 제가 지금 이렇게 적은 코드를 좀 정지를 해놔서 이거를 조금 따로 보관해서 갖고 있는 게 좋습니다. 나중에 운영체제 시간에 그 과제를 과제나 퀴즈를 내주실 때 대부분 이런 식으로 이제 되기 때문에 좀 알고 있으면 굉장히 좋고요. 자, 코드 보도록 할게요. 자, 이 에프디 번호 같은 경우는 unix 점 티엑스티를 read only로, 그러니까 읽기 전용으로 이렇게 열어버리는 거예요. 이거 알에프디는 음. 그러니까 read file descriptor라는 거의 약자예요. 이거는 해주고, 그다음에 더블유에프디 같은 경우는 이 unix 점 백이라는 거를 쓰기 전용으로 연 겁니다. 그래서 이게 무슨 기능을 하는 거냐면 read unix 점 티엑스티에서 글을 읽어서 unix 백에다가 뭐 쓰기 쓴다는 그런 코드입니다. 그래서 보시면 while문 해서 이렇게 하게 되는데, read하고 이제 알에프디에서 여섯 글자만큼 읽어서 버퍼에다 저장하는 소리죠. 근데 여기 보시면 n이라는 변수가 있어요. 이게 뭐냐면 이게 read에서 이게 실질적으로 내가 여섯 글자를 읽으라고 했지만 read에서는 실질적으로 얘를 읽어들으니까 뭐 세 개를 읽어드릴 수 있어요. 그러니까 총 원래는 여섯 개를 읽어야 되는데 이 여섯 개를 읽다가 파일의 마지막이 그 여섯 말 여섯 글자가 안 돼가지고 한 세 개만큼 읽어드릴 때가 있거든요. 그때는 이, 이 반환값으로 육이 아니라 삼을 리턴을 합니다. 그래서 n은 삼이 저장이 되는 거고요. 그래서 만약에 이 unix 점 티엑스티에 더 이상 읽을 게 없다라고 하면 이 read의 반환값이 영이 들어옵니다. 영이나 마이너스 일이 들어와요. 그래서 이 while문 보시면 이런 식으로 나왔죠. n이 영보다 클 때까지 라고 나와 있으니까 이 파일의 마지막까지 읽을 때까지라는 소리예요. 왜냐하면 read라는 method는 파일의 마지막일 때는 리턴을 영 아니면 마이너스 일로 하기 때문에 어, 이런 식으로 이제 while문을 작성하면 읽기 전용의 파일을 처음부터 끝까지 다 읽을 수 있습니다. 이거 무조건 알고 있어야 되고요. 자, 여기서 똑같이 이거 같은 경우는 좀 어려운데 if 빼고 좀 제가 지금 소스 코드 좀 어렵네요, 이게. 어, 이렇게만 알고 있으면 됩니다. 어, 그냥 끝까지 읽어서 차례차례 써라는 소리예요. 그냥 알에프디에 있는 거를 읽어서 더블유에프디에다 써라 라는 소리입니다. 어, 이렇게 좀 알고 있으면 되고요. 여기는 별, 별거 없고, 어, 자, 여기서 이제 가장 중요한 거에 대해서 나왔네요, 드디어. 자, 그 이제 이게 가장 중요해요. 이 파일 오프셋 위치 지정이라는 게 lseek라는 게 있는데, 이거는 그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그 교수님이 가장 사랑하는 method가 lseek입니다. lseek는 이제 다음 동영상에서 어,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